Hi guys, it's Sarah from L I English. How are you guys today? Hope you are having a great day so far. 여러분은 어떤 동물 좋아하세요? 혹시 애완동물 키우세요? Do you have a pet? 많은 애완동물이 있지만 주로 강아지나 고양이 많이들 키우시잖아요. 보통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강아지를 고양이보다 더 좋아하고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고양이를 강아지보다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가요? 고양이도 너무 귀엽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강아지가 훨씬 더 잘 맞고 훨씬 좋더라고요. 이렇게 강아지를 훨씬 좋아하는 사람은 a dog person 이라고 하고요. 고양이를 더 좋아하는 사람은 a cat person 이라고 합니다. 저는 I'm a dog person. Are you a dog person? Or are you a cat person? 제가 이렇게 동물에 관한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한 이유는요. 오늘 배울 표현은 동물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동물이 들어간 재미있는 표현들 같이 배워보려고요. 그럼 같이 배워볼까요? 첫 번째 표현은 박쥐에 관한 표현이에요. As blind as a bat. As blind as a bat. Bat, 박쥐. Blind, 눈이 먼이라는 뜻이에요. As blind as a bat은 박쥐처럼 눈이 먼이라는 표현인데요. 박쥐는 시력이 거의 없대요. 잘 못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력이 정말 나쁘다는 표현을 할 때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배트맨은 눈 좋아 보이던데, 몸도 좋고 잘생겼던데. 무튼 무튼 예문 보겠습니다. 우리 할머니는 눈이 진짜 안 좋으셔. My grandmother is as blind as a bat. My grandmother is as blind as a bat. 나 안경 안 쓰면 거의 못 봐. If I don't have my glasses on, I'm as blind as a bat. If I don't have my glasses on, I'm as blind as a bat. 두 번째 표현이에요. 이번에도 제가 싫어하는 박쥐가 들어가 있는 표현이네요. Like a bat out of hell. Like a bat out of hell. 직역하면 지옥에서 나오는 박쥐처럼이라는 표현인데요. 박쥐가 움직임이 빠른 편인가 봐요. 뜻을 한국말로 한다면 쏜살같이 빛의 속도로 겁나 빠르게라는 표현입니다. 예문 볼게요. 애니가 겁나 빠르게 뛰어갔어. Annie ran like a bat out of hell. Annie ran like a bat out of hell. 세라가 엄청 과속을 했어. Sarah drove like a bat out of hell. Sarah drove like a bat out of hell.
세 번째 표현은 like a bear with a sore head 라는 표현이에요. Like a bear with a sore head. 직역을 하면 머리 아픈 곰처럼 이라는 표현인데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곰은 물지 않아요. 찢어요. 그 정도로 곰 자체가 난폭한 편인데 머리까지 아파봐요. 얼마나 성질이 더럽겠어요. 그래서 like a bear with a sore head는 성질이 매우 더러운 이라는 표현입니다. 늘 성질이 더러운 사람을 묘사할 때도 사용되긴 하지만 주로 성질이 예민해지고 나빠지는 때 그리고 순간들이 있잖아요. 오늘따라 예민해서 오늘은 건드리지 마. 나 오늘 기분 안 좋아. 이럴 때 많이 사용되는 편이에요. 예문 볼게요. 오늘 진이 기분 많이 안 좋네. 오늘 진이 성질이 별로네. Jeannie is like a bear with a sore head today. Jeannie is like a bear with a sore head today. 다나카는 지니에게 차인 후 무척 언짢았어. Tanaka was like a bear with a sore head after getting dumped by Ginny. Tanaka was like a bear with a sore head after getting dumped by Ginny. 네 번째 표현도 제가 딱히 좋아하지 않는 동물이 들어간 표현이에요. As busy as a bee. 벌처럼 바쁜이라는 표현입니다. As busy as a bee. 딱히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죠? 벌들은 앵앵거리며 여기저기 바쁘게도 다니잖아요. 그래서 as busy as a bee라는 표현은 엄청 바쁜 사람을 표현해요. 예문 볼게요. 애니가 퇴사를 한 후 엄청 바쁘더라고. Annie is as busy as a bee after she resigned. Annie is as busy as a bee after she resigned. 지금 말해. 나 이따가 진짜 바빠. Talk to me now. I'll be as busy as a bee later. Talk to me now. I'll be as busy as a bee later. 이번 표현도 제가 좋아하지 않는 동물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이쯤 되면 저는 강아지 말고 다른 동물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네요. 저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Free as a bird 라는 표현입니다. 새처럼 자유로운 이라는 표현인데요. 그야말로 자유로운 영혼, 자유분방하고 약간은 my way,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을 묘사하기도 해요. 파워 J인 나로선 자유로운 영혼을 많이 이해할 수 없지만 그들도 뭐 그들만의 세계가 있겠죠. 예문 보겠습니다. 엘라는 항상 자유분방하지. Ella is always as free as a bird. Ella is always as free as a bird. 나는 퇴사를 하고 자유로워질 거야. I will resign and be free as a bird. I will resign and be free as a bird. 오늘의 마지막 표현입니다. Like a red rag to a bull 이라는 표현이에요. Like a red rag to a bull.
Rag는 천 조각을 말해요. 그래서 like a red rag, 빨간 천 조각처럼. To a bull, 황소에게, 황소에게 빨간 천 조각처럼 이라는 뜻인데요. 황소가 보통 빨간 천 조각 보면 흥분하고 화나서 달려들잖아요. 그래서 like a red rag to a bull은 흥분, 격분시키는 이라는 뜻입니다. 분노 버튼을 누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나카는 지니 얘기만 들으면 화를 내더라. 다나카에게 지니는 분노 버튼이야. To Tanaka, Genie is like a red rag to a bull. To Tanaka, Genie is like a red rag to a bull. 다나카 앞에서 지니 이야기 꺼내지도 마. Don't mention Genie in front of Tanaka. Don't mention Genie in front of Tanaka. 그녀는 다나카를 분노하게 해. 그녀는 다나카의 분노 버튼이야. She will be like a red rag to a bull. She will be like a red rag to a bull. Is there anything that is like a red rag to a bull to you? 여러분을 화나게 하는 것이 혹시 있나요? 이번 주는 아무것도 여러분을 화나게 하지 않고 행복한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배운 표현 어떠셨나요? 재미있게 배우셨길 바래요. 날씨가 많이 추워요. Bundle up and stay warm. 따뜻하게 입으시고 따뜻하게 지내세요. 오늘 배운 표현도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Have a fantastic week!